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English 맛집의 제이쌤입니다. 자, 이제 정말 완연한 봄인 것 같아요. 그죠? 예, 날씨가 완전히 풀리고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저희 동네 주변에도 벚꽃이 만발하고요. 예, 항상 한창 벚꽃 축제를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싶고, 그렇게 걷고 걷다 보니까 배가 또 고파지고요. 자, 여러분들도 봄의 기운 느끼시고 꽃 구경, 자, 하러 여기저기 이제 다니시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자, 기분이 들뜨고 흥분되고, 그쵸? 돌아다니다 보면 또 배고파지고. 자, 그래서 자, 오늘 영어 문장 만들기 연습 시리즈 3탄에서는요. 자, 배고파, 행복해, 흥분돼, 긴장돼, 나 떨려, 아, 목말라 같은 문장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문장, 자, 좀 전에 문장이요. 자, 배고프고 행복하고 긴장되고 그리고 흥분되고 목마른 것들을 보면, 자, 우리가 발로 공을 차거나 혹은 무엇을 먹고 하는 것처럼, 자, 눈으로 보면 금방 알 수 있는 어떤 행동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죠. 그렇죠? 자, 우리가 배고프다라는 거를 행동으로는 볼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나 배고파 하면, 자, 눈에 보이진 않지만 내 몸이 음식을 원하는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인 거죠. 그걸 이제 한자어를 사용해서 형용사로 말을 붙인 거죠. 그쵸? 어떤 모습을 형상화하다. 그걸 이제 설명하는 단어들이라고 해서 이제 형용사라는 어려운 말이 나오게 된 겁니다. 자, 그거 이제 둘째 치고, 배고프고 행복하고 긴장되고 그리고 막 흥분되고 목마른 사람은 누구인가요? 예, 누구죠? 바로 나죠. 그죠? 네, 납니다. 즉 내가 배고프고 행복함을 느끼고 혹은 어떤 감정 그리고 감각 그리고 신체적인 이 반응, 이나 혹은 타고난 성격들을 나타내는 단어들 모두의 주어는 나라는 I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 감각, 혹은 신체의 반응. 그죠? 예. 땀이 난다거나, 혹은 나는 조용한 사람이라거나 말이 많다거나 성격이 급하다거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의 주어는 누구다? 나다. 예, 항상 I. 예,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우리말로 말할 때는 상관없어요. 왜냐면 자, 우리말로는 늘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배고파. 자, 누가 배고프다라는 거를 굳이 얘기를 안 해도 아, 배고파 하면 상대방은 알아차리죠. 너 배고파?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우리말에는 이런 식으로 주 없이 사용하다 보니까 예. 아, 나 배고파, 배고파 가 뭐지? 라고 했을 때 배고프다라는 그 표현에만 집중해서, 그죠? 그거를 이제 영어로 표현하다 보니까 I 라고 하는 게 자, 입에 붙지가 않죠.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 영어 문장 만들기 연습 시리즈 3편을 예, 또한 이런 식으로 배고파, 흥분돼, 긴장돼 라는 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배고픈 상태는 뭐죠? 자, hungry죠. hungry. 자, 우리 hungry 정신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hungry 정신. hungry입니다. 즉, 나와 hungry는 같다. 이 공식이 또 성립되죠. 그죠? 자, 그러면 필요한 건 뭐예요? 예, 바로 비로소 동사. 예, 필요합니다. 바로 비동사죠. 그죠? 자, 고로 I am hungry. I am hungry에서 줄이게 되면요. 자, 이런 식으로 점 찍고 I'm hungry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I'm hungry. 아, 배고파. 오케이? 자, 그리고 자, 행복한 상태는 뭐죠? 자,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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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똑같아요. hungry와 똑같이 적용되니까 I'm happy 로 문장을 만들면 되는 겁니다. I'm happy. 됐죠? 자, 그리고 우리 긴장된 상태. 예, 긴장된 상태.
막 심장이 박동이 빨라지고요. 그쵸? 뭐 발표를 딱 앞두고 있을 때 여러분 다 한 번쯤 느껴보셨잖아요. 그죠? 자, 바로 그 기분. 네, 긴장되는 거. 자, 그 상황이 바로 nervous입니다. nervous. nervous. 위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용되니까 I'm nervous 로 문장을 만들면 됩니다. 오케이? 자, 우리가 그 여행하기 전날, 혹은 초등학생들이 소풍 가기 전날 밤, 자, 데이트를 앞두고 있는 남자, 그쵸? 혹은 여자, 그 사람들의 심리 상태, 예. 막 흥분되죠, 그죠? 예. 아, yes, 막 이런 느낌, 그죠? 혹은 자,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를 보러 갔어요. 자, 이제 가수가 막 나오기는 그 시점, 그죠? 네, 그 기분. 자, 그게 바로 이제 여러분의 모습이고요. 그게 바로 이제 흥분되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을 설명드릴 때, 자, 제가 예전에 현재 완료, 완료의 그 동사 형태 have pp, 예, have pp. 자, have pp 안 보신 분들은요, 자, 여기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보십시오. 자, pp, pp는 자, 과거 분사, 분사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쵸? pp 설명드릴 때 그 과거 분사의 개념은 자, 먹혀버린 뭐뭐, 먹혀버린 something, 이런 느낌이라고 말씀드린 것 기억나시나요? 예. 자, 그와 마찬가지로요. 마찬가지로 여행이 나에게 흥분됨을 주고, 그죠? 그리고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들으며 행복해하는 것 또한 자, 먹혀버린 something 상황인 것처럼 적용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런 경우에 자, ed로 끝나는 형용사를 쓰게 됩니다. ed로 끝나는. 오케이? 그래서 흥분되는 상태가 excited.
가 되는 겁니다. Excited. 자, 발음은요. Excited 정확하게 excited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 excited, excited, exa, exa 이 부분에 산맥이 생깁니다. 연인감 생기죠? 오케이. 그리고 T 를 뭉개버리는 거예요. Excited, excited, excited 이 정도로. 오케이? Excited. 되셨죠? 자, 그래서 영어로 문장을 만들게 되면요. 예, 똑같이 적용되니까 I'm excited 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되셨죠? 자, 마지막으로 목마른 상태. 자, 목마른 상태는 우리 몸이 물을 달라는 신호인 거죠. 그래서 영어 단어 바꾸면 자, thirsty, thirsty, thirsty 가 목마른 상태인 겁니다. 자, 목마른 건 누구예요? 나잖아요. 그죠? 자, 나와 thirsty가 똑같으니까 이 경우에도 뭐예요? 비로소 동사, 예, 비동사. 그래서 I에 맞춰서 I am thirsty가 되고 자, am을 줄여서 점 찍고 I'm thirsty 라는 문장이 최종적으로 도출이 되는 거죠. 오케이? 되셨죠? 자, 그래서 I'm thirsty 하면 아, 나 목말라. 아, 오케이? 되셨죠? 자, 이쯤에서 또 여러분이 자, 준비해 주셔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 기분을 나타내는 형용사를 또 영어로 바꿔 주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위에서 말씀드린 형용사 외에 가장 많이 빈번히 사용되는 것들을 자, 말씀드려 보면요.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busy, busy, sleepy, sleepy, 그리고 tired, tired. 자, 이 단어 tired도 마찬가지로 아까요. excited 와 마찬가지로 ed로 끝나는 거죠. 그죠? Tired. 아, 피곤해. 아, 피곤해. 이런 거거든요. 자, 왜 피곤해요? 예. 그죠? 누군가 나한테 예. 자, 이거 업무 빨리 끝내세요 라고 업무를 주니까 그 받은 업무를 처리하느라고 피곤한 거잖아요. 오케이? 예. 되셨죠? 예. 오케이. 그리고 자, sad, sad. 그리고 angry, angry. 예. 화난 거, 열받는 거요. 예. 그리고 exhausted, exhausted. 자, exhausted 하면요, 기진맥진한 겁니다. 그러니까 tired, tired보다 더 강도가 센, 아, 피곤해 의 느낌이 바로 exhausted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자, bored, bored. 네. 자, 이것도 정말 많이 쓰는 형용사입니다. 자, bored. 이게 뭐냐? 아, 따분해. 이런 거. 따분하고요. 지루하고, 이런 거. 그죠? 네, bored. 또 마찬가지로 ed가 붙어 있죠. 오케이? 네, bored, bored. 지루하다. 이렇게. 자, 그래서 I'm bored 하면 아, 나 지루해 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의 우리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형용사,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영어 문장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연습을 해주시면요, 예, 충분히 영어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런 단어들은요, 자, 또 외우는 거 아니죠? 예, 외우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자, 외우는 거 아니고, 자, 계속된 말하기 연습으로요. 자, 여러분의 장기 기억 장치에 영구적으로 저장시키는 겁니다. 오케이? 되셨죠? 장기 기억 말씀드렸는데요. 자, 우리가 우리 뇌가 기억을 하는 방식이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자, 좀 전에 말씀드린 장기 기억 장치가 있고요. 단기 기억 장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단기 기억, 단기. 말 그대로 짧은 거죠. 그러니까 짧게, 짧게. 예를 들어서 뭐, 하루나 이틀 정도로만 기억을 하고, 잊혀져 버리는 것입니다. 오케이? 그런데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 오늘 어떤 거를 내가 습득을 했다고 하면 그거를 잃어버리지 않게, 까먹지 않게 그 다음날 또 반복을 해서 습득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반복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한 일주일간을 반복을 해서 습득을 하게 되면 그것이 우리 뇌의 장기 기억 장치로 영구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컴퓨터에서 작업을 한 다음에 자, 우리 그 문서를 저장시키잖아요. 그죠? 그와 마찬가지로. 오케이? 자, 그게 이제 장기 기억 장치로 기억을 시키게 하는 겁니다. Alright? 자, 그래서 오늘 배운 나의 감정 상태를 영어 문장으로 만드는 방법 아셨으니까, 그죠? 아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계속 말로 훈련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오케이? 자, 오늘 영문만 연, 영문만 연 줄여서 영어 문장 만들기 연습. 자, 3탄 어떠셨습니까? 자, 좋으셨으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 다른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